사실 비트는 펠릿보다 그레뉼 형태에 가깝습니다. 안녕하세요, 마차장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실험수조로 인사를 드리네요. 잠깐 소개를 드리자면 안시는 잘 있고요. 지금 한 마리만 보이는데 두 마리가 더 있습니다. 코리도 잘 있고요. 오토싱도 잘 있습니다. 치오도 잘 커서 돌아다니고 있네요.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요것은 테트라 쌍기가 아닙니다. 너무 더러워져서 테트라 걸로 바꿀까 생각 중이에요. 오늘은 알갱이 크기가 작은 사료에 대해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출시된 지는 오래되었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요. 물론 여기에서는 입자가 매우 작은 펀팁과 타비민을 제외하고 말씀드립니다. 요즘에는 어종별로 다양한 사료가 판매되고 있지만 과거에는 종류가 별로 없었습니다. 사실 테트라의 비트와 민이면 끝이었죠. 얼마 전 설문에도 답변해주신 분이 계셨는데 이미 알고 계시더라고요. 비트나 민은 모두 안전한 사료로 대부분의 어종의 주식으로 하여도 됩니다. 사료의 선택에 대해서 소형어를 기르시는 분들은 한 번쯤 고민해 보셨을 겁니다. 바로 사료 입자의 크기 때문이죠. 작은 아이들인데다가 입까지 작아서 잘 먹지 못할까 고민됩니다. 간단하게 민 미니 그래뉼과 비트 사료의 입자 크기를 비교해 보았습니다. 비트 사료의 입자 크기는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습니다. 그레뉼 형태이며 모양이 들쑥날쑥하기 때문이죠. 다만 평균적인 크기는 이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. 소형어가 잘 먹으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케바케라 잘 먹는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겠죠? 여기 민 미니그래뉼 사료입니다. 왜 민이라는 이름을 붙였는지 의문이지만 형태는 비트 제품의 미니멀한 버전입니다. 크기를 비교해보죠. 크기가 작은 편에 속해 소형어가 뜯어먹지 않고 한 입에 먹을 수 있습니다. 기호성도 좋고요. 이렇게 보면 더 편하시겠죠? 육안으로만 봐도 두 입자의 크기가 확연히 다릅니다. 이번에는 급여를 했을 경우 사료가 가라앉는 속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사료가 워낙 작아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. 비트와 비슷합니다. 일부는 물에 뜨고 일부는 빠르게 가라앉으며 일부는 천천히 가라앉습니다.
마지막으로 급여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사료의 입자가 매우 작기 때문에 소형어들이 한 입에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분진이 날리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모두 폭번하십시오. 마차장이었습니다.